만약에 말이야, 우리가 법을 진짜로 만들지 말고 법이 있다고 치고 우리가 법을 잘 지켜보는 건 어때? 이렇게 말한다면 사람들이 법을 과연 지킬까? 절대로 잘 지켜지지 않을 거야. 왜냐하면 법을 지킬 만한 실제적인 이유가 없기 때문이야. 법을 지킨다면 뭔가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는다든지 뭔가 이득이 있어야겠지. 그리고 법을 지키지 않는다면 처벌을 받는다든지 뭔가 손해가 있어야겠지. 그렇기 때문에 법을 있는 척 그렇게 하지 않고 법을 실제로 만드는 거지. 그러니까 지옥도 없는 척 하는 게 아니고 지옥을 만들어 놓은 거야. 그게 내가 똑바로 살 수 있는 실제적인 이유가 되거든. 하나님은 내가 똑바로 살기를 바라시는 거야. 만약에 아주 힘세고 나쁜 사람이 있어. 그리고 하나님이 나에게 아주 좋은 것들을 주셨지. 그 사람은 내가 좋은 것들을 받은 것을 알아. 그러면 그 사람들이, 그 악한 나쁜 사람이, 힘센 사람이 그냥 나를 보면서 축하해주고 박수 쳐줄까? 그렇지 않아. 그 사람은 분명히 내 것을 빼앗아 가겠지. 그러면 하나님이 아무리 좋은 것을 주셔도 나는 좋은 것을 가질 수가 없게 되는 거야. 지옥은 그 악한 사람을 나로부터 분리시키는 방법이야. 하나님은 나에게 정말로 좋은 것을 주기를 바라시는 거지. 혹시나 나한테 이런 질문을 하려는 건 아니겠지? 뭐 하나님은 사랑이 많으시고 좋은 분이니까 아무리 악한 사람도 다 용서해주고 다 천국에 넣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이런 질문을 하지는 않을, 않기를 바래. 정말 말도 안 되는 질문이니까. 악한 사람을 그냥 두고, 악한 짓을 하는 사람을 그냥 두고, 자기에게 처벌할 수 있는 충분한 힘이 있는데도 그런 것들을 그냥 놔두는 그런 사람이 좋은 사람이야? 그렇지 않지. 그 사람은 사회를 망가뜨리고 악을, 악한 일들을 더 키우는 진정한 악당이야. 하나님은 좋은 분이야. 그러니까 악한 사람을 지옥에 보내는 거야.